아, 근데 이럴 리가 없는데. 저희 와린이 길드가 지금 원트의 보스들을 쓰러뜨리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알랑곤입니다. 드디어 저희 와린이 길드도 대격변 레이드에 도전하는 날이 왔습니다. 우당탕탕 길드 레이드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길드원들이 초행으로 아주 험난한 여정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phase 초반에 부족한 스펙으로 헤딩하는 게 와우 레이드의 참맛 아니겠습니까? 어우, 여기구나.
네, 여기에요.
이게 그겁니까? 그 유명한?
와.
아유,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감자님 그 탔다. 감자님 거.
변심한 거지. 어우, 좋습니다, 승차가.
네, 다 오셨으면 입단하세요.
재료 가져오시면 언제든 만들어 드립니다.
네.
만들고 싶다.
두근두근 갑니다. 검날!
카운트합니다.
용암 아귀입니다. 근들인 저는 쟤한테 올라타는 미션을 하나 부여받았는데요. 딱 보면 알게 된답니다. 공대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딱 보고 몰라도 제 책임 아닙니다. 공대장님 책임이죠. 말씀드리는 순간 전투 시작했습니다.
이 바닥이 잘 안 보여요. 제가 움직이라고 하면 본진은 무빙 하시는 거예요. 본진은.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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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죄송해요.
또 갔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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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이동, 지금 이동.
저쪽은 뭔가 굉장히 급박해 보입니다.
죄송해요. 요 광쳐요, 광. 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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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광.
본진 쪽에 불꽃의 기둥이라는 바닥이 생기면 그곳에서 용암 기생충이 생성됩니다. 바닥과 기생충을 피해 이동하면서 빠르게 기생충들을 잡아야 합니다. 기생충이 몸에 닿게 되면 기생감염이라는 디버프가 걸리고 공대원들에게 전염돼서 몸에 닿기 전에 빨리 잡아야 됩니다.
광 베이지 말고 도망가야 돼, 도망.
짓이기기라는 스킬로 메인탱을 집어삼키면 공대원 전원이 집중을 해야 될 타이밍입니다. 탱분들은 가진 생존기들을 전부 로테이션으로 돌려주시고 힐러분들은 탱커가 죽지 않도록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짓이기기 직후 필드의 반이 불타오르고 불타고 있는 방향으로 거대 충돌이라는 스킬을 사용해 몸통 전체로 내려 찍습니다. 바로 지금이 제가 활약할 순간입니다. 어? 지금인가 보다. 이번 스킬 기둥으로 된 건가?
좋아요.
됐나봐. 오케이. 두 명의 특임조가 갈고리 걸기에 성공하면 용암아귀의 약점이 노출되고 30초간 기절합니다. 데미지도 100% 증가한 상태로 들어가니 극딜 타임이죠.
이때 쿨기 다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만 반복하면 손쉽게 용암마귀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근딜분들 딜하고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템은 뭐가 나왔을라나? 천, 차비, 아니지. 포기. 오, 황금 나왔잖아. 근데 탱템이잖아.
네, 이거 진짜 내가 이게 설명을 하고 말로 하니까 길지 진짜 별거 없고 금방 넘어갑니다. 금방. 초불 할 거고요. 블러드는 초불 킬 거예요.
골렘들인데요. 여기 설명만 한 10분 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한 방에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와서 헷갈립니다. 뭐 한번 해보면 알게 되겠죠. 여러분들께는 최소한 이거는 알아야 된다, 요런 것들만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Let's go.
우선 메인탱이 랜덤하게 활성화되어 있는 골렘의 어그를 잡습니다. 부탱은 다음 활성화되는 골렘을 붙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퐁당퐁당 활성화되는 골렘들을 번갈아 탱을 해주시면 되고, 맹독 골렘은 독바닥을 까는데 직접 데미지가 달지는 않지만 받는 데미지가 상승하니까 우리는 빠지고 네임드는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쫄을 소환하는데 몸에 닿으면 안됩니다. 대상자는 도망가고 나머지 딜러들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용암골렘으로 타겟 바꿔요. 여기는 네모로 다 오셔야 돼요.
용암 골렘은 이렇게 전방이 광역딜을 시전하기 때문에 탱커와 근딜을 제외한 본진은 모두 모여서 광역힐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한 명의 대상에게 화염 방사 스킬을 쓰는데 대상자는 본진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잘 피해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나 걸려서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공대장님이 어떻게 피하는지는 못 봤지만 뭐 잘 피하면 되는 거겠죠. 비전 골렘입니다. 비전 골렘은 이 비전 파괴자라는 스킬을 꼭 차단해 주셔야 되고, 여기 동력 증폭장이라는 하얀 바닥을 생성하는데 위에 올라가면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네임드는 빼주시고 우리는 올라가면 됩니다. 전기 골렘은 간단합니다. 번개 전도체라는 스킬을 불특정 대상에게 시전하는데 대상자는 공대원들에게서 떨어지시기만 하면 됩니다. 공통사항으로 골렘들은 기력이 45로 내려가면 보호막을 생성하는데 이때는 탱커를 포함한 모든 딜러들이 공격을 멈춰야 합니다. 계속 딜을 넣어서 보호막이 깨지게 되면 골렘들은 각 특성에 맞는 무시무시한 스킬을 시전한다고 하는데 저희는 다행히 못 봐서 영상에는 못 담았습니다.
대상 바꿔야 돼요, 대상. 그거 오케이, 됐어요.
이렇게 정신없이 우다다다 하다 보면 생각보다 금방 끝날 거예요.
세 번째로 상대해볼 보스는 말로리악입니다. 메인탱은 보스를 상대하고 부탱은 뒤편에서 소환될 쫄들을 기다립니다. 말로리악이 쓰는 스킬 중 차단이 가능한 두 개의 스킬이 있는데 그중 비전 폭풍은 차단을 하고 돌연변이 풀어놓기는 차단을 하지 않습니다. 이 phase 때 한 번에 쫄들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미리 잡아놓기 위해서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말로리악이 푸른 약병을 사용했는데요. 일반 기준으로 세 가지 색깔의 약병을 사용합니다. 푸른 약병 상태에서는 순간 빙결이라는 스킬을 사용하는데 5m 반경 내에 있으면 같이 열기 때문에 약산계를 해주셔야 됩니다. 꽁꽁 얼어붙은 대상자는 주위 인원이 빨리 깨주시면 됩니다. 또한 살을 내는 추위라는 스킬도 쓰는데 3m 반경 내에 공대원들에게 피해를 주니 잠깐 빠지셔야 됩니다. 한 줄 정리하자면 푸른 약병 상태에서는 약산계를 한다. 붉은 약병 상태에서는 쫄이랑 혼자 놀고 있는 부탱을 제외한 모든 인원이 약속한 장소에 모이는 시간입니다. 맹렬한 폭발이라는 스킬을 나누어 맞기 위해서입니다. 이때 이글거리는 불꽃 대상자는 본진에서 빠져야 됩니다. 이 디버프가 걸린 상태로 맹렬한 폭발을 함께 맞으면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오, 촬영하기 좋게 제가 딱 걸려주네요. 붉은 푸른이든 푸른 붉은이든 약병을 한 번씩 사용하면 다음은 무조건 녹색 약병입니다. 이때가 부탱이 데리고 놀던 쫄들을 광딜로 처리할 차례입니다. 말로리악의 피가 25%가 되면 이 phase가 시작됩니다. 이때 메인탱은 말로리악의 머리가 벽 쪽을 바라보도록 자리를 잡고 마그마 분출을 피해 살짝살짝 무빙을 해주셔야 됩니다. 부탱은 전부 풀려난 쫄들의 어그를 잡아주시면 되고 나머지 모든 딜러들은 보스 쿨기를 다 털어서 극딜 해주시면 됩니다.
우와!
마지막으로 절대 영도라는 닿으면 폭발하는 푸른 구체가 생기는데 넉백까지 당하기 때문에 잘 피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laughs> 맞았지요. 오케이. 오, 황금 잘 나온다. 아, 근데 이럴 리가 없는데. 저희 와린이 길드가 지금 원트의 보스들을 쓰러뜨리고 있거든요. 우당탕탕 해야 되는데 이러면 어설픈 공략 영상으로 편집 방향을 틀어야 되거든요.
네, 죽어요. 다시 갈게요.
탱 죽었어요.
네, 다시 갈게요. 이게 저거 차단 못하면 한 방에 죽어요. 한 방에 무조건. 여기서 죽으면, 네, 죽으면 다시 가야 돼요.
어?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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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아.
아씨, 바닥을 못 봤다.